214번 방정식 이것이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가질 때 다음 중 이 방정식의 실근이 존재하는 구간은 그랬습니다. 왼쪽에 있는 수식을 함수 fx로 두는다면 사이값 정리를 적용하여 닫힌 구간 각각에 대하여 연속임을 확인하고, 그리고 닫힌 구간 양끝값을 대입했을 때 음량 부호가 바뀌는지 조사하면 x축과의 위치관계가 나오죠. 그럼 사이값 정리를 적용해서 이 방정식의 실근을 가짐을 조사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조사해 보는 거죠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플러스 1, 마이너스 3. 그럼 이것은 음수네요. 0 대입하면 마이너스 3, 이것도 음수입니다. 음량이 안 바뀌죠? 그럼 이것의 실근은 여기서 존재한다고 단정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0 대입합니다. 음수죠? 1 대입합니다. 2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, 이것도 음수네요. 3번 1 대입합니다. 음수였죠? 음수였습니다. 2 대입할게요. 2 대입했더니 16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니까 0, 양수가 되죠. 자, 그럼 음량이 바뀌었죠? 그러면 fx는 0의 실근이 여기서 생길 수 있습니다. 정답 3번이고요. 4번, 5번도 다 조사하면 부호가 같을 겁니다. F2 양수, F3 양수 나오고요. F5번도 F3 양수, F4도 양수가 나오니까요. 근이 존재한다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. 정답 3번입니다.